그래서 우리 엄마 그렇게 마음 아프게 해가지고 뭐 무슨 이득이 있다고?
어떻게 니네 엄마야?
아, 우리 엄마라고.
우리 엄마 따로 있어. 어?
우리 엄마야.
어떻게 누나 생각을 조금도 안 하니?
안 돼, 나, 나 좀 냅두라고 지금 그냥, 그냥 좀!
서울의 한 아웃도어 매장. 세심하게 옷을 고르는 준호 씨의 표정이 사뭇 진지한데요.
엄마, 엄마. 이거 괜찮겠다.
어휴, 어우, 이거 너무 뻘게.
괜찮다. 아니야, 엄마. 이거 괜찮아, 이거. 엄마 십 년은 젊어 보인다, 진짜. 그럼 이거 계산해 주세요.
예, 계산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제가 오늘 호강을 하네요, 아주.
영락없는 모자 사이로 보이는 두 사람.
이것도 한번 입어보자.
저는 아들인 줄 알았는데 사위이신가 봐요.
그냥 입어보자.
<laughs> 아들은 무슨 아들 사위예요.
장모를 거침없이 엄마라 부르는 철부지 사위와 조금은 까칠한 장모님의 좌충우돌 처가살이 일기. 짧은 데이트를 마치고 장모의 가게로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어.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장모님이 이렇게 좋은 옷 사주고 나는 겨우 요걸로 때우려고? <laughs> 딸보다 더 잘해, 더 잘해. 진짜. 아이고, 부러워 죽겠어, 진짜로 그냥.
그렇게 부러우면 데리고 가시오.
아, 정말 데리고 와?
어, 어, 데리고 가.
아, 정말요?
아이고.
<laughs> 가보시게요?
애교 철철 넘치는 성격 덕에 장모님 친구들에게도 인기 만점입니다.
예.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응.
좀 일 때문에 가봐야 되거든.
그럼 오늘 시간 많이 뺏겼네. 응, 응.
어, 나 가봐야 되니까 또 전화할게, 엄마.
그래, 알았어.
알았지? 잘 정리하고 가볼게, 엄마.
응. 어, 잘 갔다 와.
어?
다 이렇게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거 별로 안 좋으세요?
아휴, 속 모르는 사람들 얘기지요.
남들은 다 부러워하는 사위. 그런데 정작 장모님에겐 남모를 속사정이 있는 듯한데요. 그날 밤,
우리 내 친구들아. 안녕하세요. 인사해 빨리. 어, 안녕하세요.
늦은 밤 친구들을 데리고 온 사위.
우리 술 먹다가 아, 이거 우리 엄마가 해주는 맛있는 거 먹으면서 또 술 한잔 하고 싶어서 또 데리고 왔지.
그래도 있지, 이렇게 갑자기.
자다 깬 장모님으로선 날벼락도 이런 날벼락이 없습니다.
응.
엄마, 내 진짜 이 애들 데리고 와서 이런 말 하는 거 정말 미안한데 사랑하고 고마워. <laughs> 알았어, 엄마 미안.
세상에 내가 나이 육십에 별짓을 다 해, 내가. 아이고.
부러워서 어떻게 야 살겠냐 우리.
맞아.
아, 장가가고 싶다 야. 아, 참.
우리 야, 야, 다 무릎 꿇고 받아, 무릎 꿇고 받아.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김치전이야, 니네 일단.
맛이 있을는지 모르겠어.
야, 우리 무릎 꿇고 받아.
아유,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엄마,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새벽 늦은 시간까지 왁자지껄한 술자리가 계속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분주히 북엇국을 끓이는 장모님.
이서방, 일어나. 아휴.
겨우 정신을 차리고 나온 사위.
옷 입고 나와. 저기 피디님 계시는데 세상에 이게 뭐야.
아,
빨리, 빨리 가서 옷 입고 와.
앞차기 준비.
그날 오후 준호 씨의 태권도장.
앞차기 하나. 앞차기 하나. 지금 동작도 안 맞고 소리도 안 맞고 뭐 하는 거야 지금? 태권도 장난이야? 대충대충 하는 경향 어디서 배웠어?
집에서랑 다르게 좀 무서우시네요.
아, 예. 제가 원래는 그 또 태권도를 또 배웠기 때문에 원래 성격이 또 그렇게 뭐 부드럽거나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태권도 할 때만큼은 좀 무섭게 하는 편입니다. 제대로 해, 넌, 야!
평생 운동밖에 몰랐던 이 남자를 지금처럼 바꿔놓은 건 바로 아내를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제 아내거든요. 미국에 간. 아, 사진 보니까 진짜 보고 싶네.
오랜만에 아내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잔뜩 설레 보이는 준호 씨.
엄마가 좀 많이 성질 키긴 하는데 괜찮아.
그런데 전화를 끊고 난 뒤 그의 표정이 썩 밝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뭐 걱정도 되고 뭐 감기도 걱정되고 뭐 그런 거예요. 그냥. 예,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그 큰일은 아니에요.
산행에서 돌아온 두 사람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내가 안 간다고 했잖아. 왜 나를 가가지고 이렇게 이 지경을 만들어 놓냐고.
아우, 아우 미안해 엄마.
왜, 무슨 일이신데요?
아예 저 어머니가 등산하다가 내려오시다 발목을 삐끗하셔가지고. 믿어.
그러니까 나 다리 타는 거 데려간 자네 잘못이니까
괜히 자기가 고집을 피우는 바람에 장모님이 다친 것 같아
알았어.
자네가 해.
마음이 영 불편한 사위.
준호의 잘못이 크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니, 아유, 아니. 어휴, 우리 어머니 처녀 때처럼 가벼운데 새털 같은데.
어머, 그런 거 없네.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아, 그래도 쉬엄쉬엄 해 운동을 해야 좀 건강해지지.
그런데
누나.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뜻밖의 손님.
누나 왜 왔어?
왜 오긴 내가 너 보러 왔지 누가 왜 왔겠니 내가 여기를.
아, 그러면 아 연락을 좀 하고 오던가 좀.
내려봐, 내려봐.
아, 너 보러 오길 연락하고 와야 돼 내가?
그럼 안 하고 와?
야, 저 어이없네 진짜.
엄마 가자고.
내가 남이니?
아이, 거기 차 좀 앉으셔. 나 여기 앉으면 돼. 응, 앉으세요.
누나 앉아.
어, 내놔. 집에 있을 때 해보지도 않은 애가 이걸 어떻게 하려고 그래? 손 다치려고.
나 이거 잘해. 그치 엄마? 나 이거 잘하지?
가시방석도 이런 가시방석이 없습니다.
이게 뭐야? 그러니까 내가 너 먹으라고 해준 약 아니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애를 얼마나 눈치를 보게 했으면 이걸 숨겨놓고 있어. 이걸 내가 얼마 주고 한 건지 알아?
눈? 내 눈치 본 게 아니라 내가 아니 엄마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장모님 눈치 보느라 누나가 지어준 보약을 꽁꽁 숨겨둔 모양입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약을 쓰니까 그냥 내가 그걸 어떻게 먹어 혼자 챙겨. 아니야 엄마, 엄마 괜찮아.
너무 서운하다 정말.
엄마 괜찮아 엄마.
어? 어떻게 애를 이렇게 눈치 보고 살게 만들어.
하지 말라고 좀.
뭘 하지 마, 하지 말기는.
하지 말라고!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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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
짐 싸!
어쩌다 일이 이렇게 꼬여버린 건지.
참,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와이프라도 있으면 내가 응? 이해를 해.
그래서 우리 엄마 그렇게 마음 아프게 해가지고 뭐 무슨 이득이 있다고?
어떻게 니네 엄마야?
아 우리 엄마라고.
우리 엄마 따로 있어. 어?
우리 엄마야.
어떻게 누나 생각을 조금도 안 하니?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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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냅두라고 지가 그냥 그냥 좀.
내 아들이 나 다름없다고 너는!
부모 없이 동생을 업어 키우다시피 한 큰 누나는 억장이 무너집니다. 물론 누나를 그렇게 보낸 준호 씨의 마음 또한 편할 리 없는데요.
말은 안 했지만 누나가 이렇게 엄마 대신해서 키운 거 다 아니까 누나한테 너무 많이 미안하고 또 아, 괜히 막 누나 막 찾아와서 우리 엄마한테도 계속 또 뭐라고 하니까 엄마가 또 막 아까 팔 부들부들 떨면서 막 그래서 너무 미안하고 막.
며칠 후 준호 씨 태권도장으로 생각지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장모님인데요.
엄마, 왜, 왜 오셨어요?
나 좀 잠깐 봐.
엄마가 또 나 보려고 여기까지 데이트 신청하러 오고 정말 좋다. <laughs> 엄마가 오니까.
이거 내가 가진 거 전부야.
농담으로 분위기를 바꿔보려는 순간 장모님이 통장 하나를 내놓습니다.
이걸로 방 없게. 내가 전에 이야기 해놨거든. 자네가 이사하는 게 제일 좋겠어.
아, 엄마 그때 누나 그때 그 정말 화, 화가 나서 그랬던 거 내가 다 풀었다니까. 엄마. 엄마 한번.
난 이제 할 말 다 했고 어서 어서 이사를 가.
엄마, 엄마, 아, 엄마. 서운했어요. 그, 그,
그날 밤 혼자 술을 마시며 아내에게 전화를 거는 준호 씨.
나 보고 싶어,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어. <laughs> 야,
역시 최고의 약은 아내 서영 씨인 모양입니다.
우리 언제까지 그래야 되나? 장모님한테 언제까지 이렇게 얘기 안 해도 되나 해서. 어, 어, 끊을게. 사랑한다. 음, 음.
잠시 후 충격적인 얘기를 털어놓습니다.
사실은 서영이가 이제 미국에 가서 공부하는 게 아니고요. 아파서 한국에 있거든요. 너무 많이 아파서.
많이 먹어.
아, 먹어. 오늘 고생했잖아. 안 먹어? 아니, 내가 떡볶이 먹을래? 아니. 서영아.
저희들은 이제 신혼이었고 아이를 되게 많이 기다리던 음, 쪽이었으니까 당연히 이제 임신 쪽으로만 생각을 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극심한 통증으로 쓰러진 아내.
서영아, 너, 너 갑자기 왜 그래?
병원에서 받은 결과는 너무도 충격적이었는데요.
위암 말기였거든요. 손쓸 일이 없다고.
나 그거 견뎌낼 자신 없어. 기껏해야 일 년이래잖아. 그걸 내가 왜 해야 돼?
게다가 아내는 수술마저 받지
싫어.
나도 지금 힘들어.
않겠다고 고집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아무리 애원해도 꿈쩍도 하지 않는 아내. 그렇게 며칠이 지났을 즈음 서영 씨가 한 가지 제안을 했다는데요.
서영아, 일어났네. 좀 괜찮아?
나 수술할게.
진짜?
내 부탁 하나만 들어주면.
뭔데 다 얘기해봐, 얘기해봐.
우리 엄마한테 가서 자식 노릇 좀 해줘. 내가 그동안 못했던 거, 앞으로도 할 수 없는 거, 그거 당신이 좀 해줘.
엄마 앞에서 잘해주면 자기 꼭 돌아오겠다고.
그럼 어머니한테 언제 말씀드릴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냥 서영이가 기다려달라고 생각해보겠다고. 그냥 그래달라고.
어딜 가는데?
며칠 후
아, 그냥 엄마 내가
장모님을 모시고 어디론가 향하는 사위. 대체 어디로 가는 건지. 준호 씨의 얼굴엔 무거운 긴장감마저 감도는데요. 그렇게 한참을 달린 뒤 드디어 차가 멈춰섰습니다.
아, 예.
도대체가 여기가 어디야?
어리둥절한 장모님과 달리 차분하기만 한 준호 씨.
공기는 좋네.
잠깐 저기 앉아볼래요, 엄마?
어디에?
저기 의자 있잖아.
응.
가볼래?
도대체 뭐야?
한참 만에 드디어 어렵게 입을 떼는데요.
할 말이 있는데
뭔데?
서영이 한국에 있어, 엄마. 서영이 엄마 위암 말기래, 엄마.
내 딸 서영이가?
그래서 여기 요양원에 있어, 엄마.
그럼 내 딸이 지금 여기 있다고? 이 사람아, 그걸 알면서 어떻게 말을 안 했어? 어떻게? 그 속은 오직 했겠냐고. 세상에 얘네들이 지금 뭐 하는 건지 나는 모르겠어.
엄마 미안해.
어?
근데 엄마 울지 마.
응. 응.
알았지? 네 데리고 나올 거니까 좀만 기다려, 엄마.
응. 응.
엄마.
엄마.
드디어 사 개월 만에 만나는 딸.
어머, 내 딸 서영이 맞아? 어? 이게 내 딸 서영이야? 이게 내 딸 서영이야? 어머, 어떡하니? 야, 세상에, 세상에, 얼마나 힘들었어.
딸의 눈물 앞에 엄마는 무너져 내리고 맙니다.
얼마나 힘들었어. 힘들었어. 얼마나 힘들었어. 얼마나 힘들었어. 내 딸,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얼마나 보고 싶었던 딸인데.
엄마 미안해.
어머나. 아이고, 나
엄마는 이 현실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왜 말을 안 했어? 말을 하지, 말을 하지. 얼마나 힘들었어. 세상에 벽타기밖에 없어, 없어. 너네들 다 틀렸어, 다 틀렸어. 아이고, 아이고, 못 살겠네. 엄마가 어떻게든지 살릴게. 걱정 마, 알았지?
엄마, 그 우리 엄마 이렇게 착한데 뭘 어떻게 쓰면은 <laughs> 엄마가
엄마, 엄마.
아이고, 야야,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뭐라 그러냐?
얼마나 잘했다고.
나 완전 잘했어.
나 어떻게 이 상황 얼굴 보느냐.
엄마.
내가 엄마한테 배워서 목도리 뜬 거다.
아이고야, 말도 마라. 얘 사연이 그렇게 깊은 좋아.
엄마한테 맞은 거야. 나 진짜 엄마한테 너무 많이 맞았어.
서영 씨를 가장 사랑하는 두 사람, 엄마 그리고 남편. 그 두 마음이 또다시 한 곳에서 만났습니다. 부디 그 큰 사랑 안에서 지금 서영 씨의 아픔도 언젠간 웃으며 말할 수 있는 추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